오빠도 나빠. 샘튜브 기분 좋아. 이해가 안 된다고. 내가 좋아하는 축이 아닌데도 그 키보드 소리가 너무 좋다니까 하면서 얘기를 했어. 알파카님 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7개월 구독했네? 노예 새끼.
와 노예된지 7개월.
7개월 반갑습니다. 그랬더니 럭키님이 그 키보드 소리를 듣다가 잤대. 그래서 야호 꿀잠 이러는 거야. 그분 방송에서.
이샘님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음을 알리세요.
아, 파르님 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7개월 구독했네? 노예 새끼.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가 키보드 소리 좋지 그랬더니 아, 보이디님 <laughs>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말 한마디 끝내면은 바로 구독이네요. 내가 모든 게임 언랭이라고?
감사합니다.
아니거든? 아니거든? 오버워치 골드, 롤체 브론즈. <laughs> 실버 갈 거임 예정. <laughs> 롤체 실버 예정. 실버 지망생. <laughs>
님 롤체 티어 어디라고요?
그렇게 재밌다고 해서 쿠키 구워왔습니다.
저 브론즈 2요.
3회 미리 보기 없나요?
족밥이네.
어이없네.
족밥이네.
네 명이서 랭겜 안 뜨지 않아요?
어? 네가 빠지는 거 아니었음?
아, 그러네. 나 끼는 거 아니었지.
내가 빠져야지. 나 편집하러 감. 도주!
아, 나도 도둑!
이제 너랑 나만 남았네?
아, 씨발!
자, 이제 너랑 나만 남았네?
에바죠.
그 윤이샘님이 아시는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말고 알려주시겠어요?
다 망해라. 다 망해라.
일단 근데 그걸 알았으면은 브론즈에 계실 리가 없음.
아, 그렇구나.
설마 아시겠어요? 모르니까
그러고 보니
<laughs>
브론즈겠지.
그렇다걸.
올라가고 있다고요.
아, 모르니까 브론즈겠지.
이번 주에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예.
원래 아이언이었다가 이만큼 올렸어요.
아, 강등을 왜 이렇게 낮춰지는데?
아시는 거 맞죠?
잘 알죠. 너무 잘 알죠.
근데 왜 내 마음은 몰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비벼!
아, 왠지. 아.
<laughs> 꺼지라고.
히히 히히 못 가. <laughs>
<laughs> 저리가, 저리가.
입니다.
잡겠는데? 휴.
내가 놀아가지고 봐준 거다?
죽어!
너여서 봐준 거니까 알아둬.
<laughs>
귀엽긴.
뭐래.
자갈.
이거 지면은 저랑 사귀는 겁니다. 아, 씨발.
저런.
<laughs> 죽어도 이겨.
예, 다시 말해보세요.
진짜 지면 어떡하지?
자, 이거 지면 저랑 사귀는 겁니다.
아, 씨발!
아, 뭐요? 감사합니다. 더 해주세요.
여기서 그냥 욕을 박아버리시네.
더 해주세요.
구독해줘.
아잉? 뀨잉 뀨잉.
돈 해줘. 박수? 발박수! <laughs>
아몰라 적당의 기준은 다른 거짓 술 마시니까 나도 기분 좋아진다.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오이시! <laughs>
이샘 좋아 커엽샘 좋아.
아, 대진님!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뭐든지 해줘! 이샘 기분 좋아님 1,500원 감사합니다.
아몰라 적당의 기준은 다른 거짓 술 마시니까 나도 기분 좋아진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오이시!
이샘 좋아 커엽샘 좋아.
1,500원 감사합니다.
넘어가요.
아몰라 적당의 기준은 다른 거짓 술 마시니까 나도 기분 좋아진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오이시!
아, 오이시!
<laughs> 넘어가요. 목소리 좀 <laughs> 비슷하게 해봤어.
오야.
<laughs> 어, 맞아?
좀 어렵다.
만세이?
만세. 이렇게 하는 거 좀 어렵다.
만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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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일 화해의 의미로 마라탕 먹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또 먹지 마. 나만 먹을게. 가. 가라고. 필요 없어.
넘어가요?
제가 샀어요. 아! 으아! <coughs> 우유님! 5만원 원! 우유님! 5만원 원! 우유! 저 럭키나제! <laughs> 자랑한다고요?
넘어가요.
그거 딴 사람한테도 얘기했잖아요. <clears throat> 됐어요. <clears throat> 그거 사랑 아니라니까요. 나는 그거 사랑 아니야. 어인님 그거 사랑 아니야. 내 기준 그거 사랑 아니야. 그거 사랑한 일리가 없어. 은큼해. 2잔 남았다.
짠.
방금 마셨는데 씨! 짠! 반샷만. 저 술병에다가 부딪히고 있어요.
짠!
아이씨! 반샷만! 아. 야!
한 잔 더.
이번 차는 쉬고.
이건 마지막 반잔.
에라이 씨불 쉬자고! 쉬자고! 여기가 무슨 대학이야? 왜 이렇게 매겨? <laughs> 꼬마로 한 입만 달라고요? 잉. 안돼, 내 거야. 배부르면 남겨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거다. 재밌거다.
샘이 거! 샘이 거! <laughs> 샘이 거! 윤이샘 거! 이샘이 거! 나 줘!
일단 10,000원 셈이 거.
9만원 더 샘이 거!
예!
쌤술의 마법을 부려줘요.
마법의
마법의!
마 이제 좀 덜 쓰나.
<laughs>
1,000원 감사합니다. 자, 내가 술에다가 뽀뽀해줬어.
아, 나!
이제 그 술 달 거야. 내 입술이 들어갈 거야.
에바지. 에휴. 아, 술 깨야 돼.
구독해줘.
술 깨! 술 깨! 술 깨! 술 깨! 술 게임 말고 술 깨! 무슨 술 게임이야?
돈 해줘.
아, 눈 간지러워서 눈 비볐는데 손가락에 마라탕이 묻어있었나봐. 눈이 따가워. 아, 눈 따가워. <laughs> 눈 따가워. 아, 눈 따가워. 아, 눈 못 떠. 나 궁예야.
누구인가?
아, 궁예. 관심 마.
눈 비비지 말어.
아, 눈, 아. 내 몸에 관심법으로 뭐하니? 존내 웃고 있구나! 아, 눈 아파.
돈 해줘.
1000시간이니까 1,000원 줘야지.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울지 마요.
뭐든지 사줘.
오빠도 나빠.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오빠도 나쁜다고. 다른 스트리머랑 나 비교하고 나쁜다고.
너 안 했어.
비교했었잖아.
감사합니다.
내가 1주년 때도 울면 사람이 아니다. 더 이상 또 술 마시고 운다? 그럼 나 <laughs> 방송 술 절대 안 마심. 씨튜브 유발년들아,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면 나야 좋고.